오, 레전드. 문제 풀이가 너무 장황하고 깁니다. 제한 시간 안에 문제를 풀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요 정도까지를 다 생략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풀이만 한 칠판을 다 차지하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구월 화학원 이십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갖추고 있어야 될 지식을 한 가지, 두 가지 이렇게 두 개로 분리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내용만 알고 있으면 사실 금방전에 봤던 것처럼 풀이가 칠판 한가득이에요. 그런데 두 번째 내용까지 꿰고 있다면 짧은 시간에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십 번 문제, 뭐 십구 번, 십팔 번도 마찬가지지만 화학원에서 킬러 문제를 하는 것들은 뭐 제 짧은 소견이지만 문제에서 요구하는 지식을 전부 다 갖추고 있다면 풀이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먼저 이 내용은 중화반응에서 산과 염기 수용액을 섞을 때 일가산이냐 에이치에이처럼 분자 하나를, 산 분자 하나를 넣었을 때 H 플러스가 하나 나오는 일가산이냐, 에이치 투 비처럼 산 분자 하나를 넣었을 때 H 플러스가 두 개 튀어나오는 이가산이냐에 따라서 또 삼가산 그리고 이가 염기 이런 것들에 따라서 식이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큰 틀은 변하지 않습니다. 산성일 때, 중성일 때, 염기성일 때 용액 속에 존재하는 이온들의 양적 관계가 이렇게 제시된다는 걸 여러분이 하나하나 예를 들어서 살펴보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만 일단 문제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먼저 요 내용만 파악을 하고 있을 때, 그리고 얼핏 밑에 나오는 그래프 내용을 알고는 있지만 정확하게 써먹을 수 없다면 이런 칠판 전체를 차지하는 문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나에서 산이 첨가되기 이전에 염기 수용액만 있으니까 Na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당연히 같을 겁니다. 그래서 용액 속에 존재하는 이온은 이 두 가지일 거고요. Na 플러스의 수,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전부 더한 양을 십 밀리리터 용액의 총 부피로 나눠주면 모든 이온들의 몰농도 합이 나오겠죠. 그게 일 몰이다. 문제에 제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이것을 오에이치 마이너스 수를 Na 플러스와 같다라는 이 내용을 통해서 여기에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Na 플러스의 수로 바꿔주게 되면 이 곱하기 Na 플러스의 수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십 밀리리터 분의 Na 플러스는 이분의 일 몰이다가 나올 거고요. 이제 문제에서 제시됐던 것처럼 기역이 에이치에이일 수도 있고 니은이 에이치 투 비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if 투 여기 보면 기역이 에이치 투 비, 니은이 에이치에이일 수 있잖아요. 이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온다.
자, 경우의 수 첫 번째, 기역이 에이치에이고 니은이 에이치 투 비일 경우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그래프 일 번을 보죠. 그래프 일 번이란 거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듯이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에 에이치에이를 넣는 지금 과정 아닙니까? 문제 제시되어 있는 게. 이런 경우, 그리고 반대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일가산과 일가염기가 반응하는 경우에는 중화점까지 용액 안에 있는 총 이온수는 같습니다. 당연하죠. Na 플러스 한 개와 오에이치 마이너스 한 개가 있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러면 에이치에이를 넣게 되면 H 플러스 하나와 H 마이너스 한 개가 들어오게 됩니다. 용액에 들어있는 총 이온수는 그렇다고 네 개가 되는 게 아니죠. 아, 원래 두 개가 있었고 두 개가 더 들어오긴 하지만 원래 있던 오에이치 마이너스와 H 플러스가 서로 반응해서 물이 돼버리기 때문에 용액 속에 있는 총 이온수는 Na 플러스 A 마이너스 두 개로 계속 유지가 되게 됩니다. 이게 중화점이죠. 그래서 처음부터 중화점까지의 총 이온수는 유지가 되다가 중화점을 이후를 지나게 되면 더 이상 넣어주는 H 플러스 혹은 오에이치 마이너스와 반응할 상대 알짜 이온이 없기 때문에 총 이온수는 선형적으로 증가하는 그래프를 그리게 되죠. 이 그래프를 말하는 겁니다. 중화점까지, 그러니까 이 중화점까지 용액 속의 총 이온수는 일정한 데 비해서 용액의 부피는 계속 용액을 첨가해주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이온의 몰농도 합은 당연히 감소하게 되겠죠. 총 이온수는 일정한데 분모 자리에 있는 용액의 부피가 증가하게 되니까 전체적인 몰농도 값은 감소를 하게 되는 겁니다. 즉 모든 이온의 몰농도 합이 일 몰에서 이분의 일 몰로 감소한 나에서 에이치에이를 if 원이 기역이 에이치에이라 했으니까 나에서 에이치에이를 V 밀리리터 첨가했을 때까지는 용액의 액성이 염기성 혹은 중성이다. 그러니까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염기성 혹은 중화점, 딱 중화점에 걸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브이 첨가했을 때 값을 나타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거죠. 그래서 중성일 때 염기성일 때 각각 식을 적어보면 이렇습니다. 만약에 중성이라면 Na 플러스랑 A 마이너스밖에 없겠죠, 용액 속에. 그런데 염기성이라면 거기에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더 과량 존재하고 있을 것이다. 아직 이 남아있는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다 중화시킬 만한 H 플러스가 들어오지 않은 거죠. 자, 이 두 가지 경우 모두 여기에 제시되어 있는 식을 써서 Na 플러스의 수로 통일을 해주게 되면 우리가 V 값을 특정할 수 있겠죠. 음. 식을 정리하고 보니까 어? 중성이나 염기성이나 상관없이 똑같은 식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된다고 적어놨고요. 여튼 이 같은 결과를 정리해 보겠어요. 이 곱해진 거를 양변에 이분의 일 곱해서 없애주고, 그러면 요 값이 사분의 일이 되죠. 네, 그래서 제일 처음 위에서 if 원, 투와 상관없이 구했던 이 값 십 밀리리터 분의 Na 플러스의 수, 원래 처음부터 존재하던 이 양은 이분의 일 몰이다. 자, 이것을 여기에 적용을 시켜주게 되면 V가 십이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값이 이분의 일인데 그거의 반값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분모가 이십이 돼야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그래서 V가 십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정리를 하게 되면 여기에 V를 넣어준 겁니다. 십 대신 V 밀리리터 분의 Na 플러스의 수가 이분의 일 몰 농도이다 라는 거는 반응전에 있는 Na 플러스의 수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이분의 일 V, 단위는 밀리리터 곱하기 몰 농도가 있지만 생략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미지수 X를 구해야 될 게 남아있죠. 그걸 구하기 위해서 옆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마찬가지로 나, 나에서 에이치에이를 쓰리 브이 밀리리터 첨가했을 때 V 밀리리터 첨가 시와 동일하게 모든 몰농도 합이 이분의 일 몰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분의 일 몰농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중화점을 이미 지났다는 거죠. 여기서는 중화점까지 갈 때는 총 이온수는 일정하고 용액의 부피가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계속 모든 이온의 몰농도 총합은 감소하는 그래프밖에 못 나와요. 감소하는 양상밖에 못 띄는데 이분의 일, 이분의 일로 갔다는 거는 용액의 부피는 증가했지만 총 이온수가 빠르게 증가함으로써 여기에서 이분의 일쯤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분의 일 값이 한 번 더 나온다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미 중화점을 지난 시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용액의 액성이 산성임을 알 수 있고요. 산성이기 때문에 용액에 존재하는 이온들은 A 마이너스, H 플러스, Na 플러스가 되겠죠. 그리고 용액 전체 부피는 원래 있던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에 쓰리 비만큼 에이치에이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십 플러스 쓰리 비. 근데 우리가 십은 V라고 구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십 플러스 쓰리 비 대신 사 비라고 적어준 거고요. 요 식을 여기를 보시면 산성에서는 A 마이너스 수가 H 플러스의 수 플러스 Na 플러스의 수니까 뒤에 있는 이 H 플러스의 수 더하기 Na 플러스의 수를 A 마이너스로 바꿔줌으로써 이 곱하기 A 마이너스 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분의 일 몰 농도이다 라는 식에 넣어주게 되면 우리가 V는 이미 구했으니까 X를 구하기 위해서 X 몰 농도에 에이치에이를 쓰리 비 넣어준 양 그만큼 A 마이너스가 있겠죠. A 마이너스는 반응하지 않은 구경꾼 이온이니까. 그래서 이 A 마이너스 수 대신에 이 값을 넣어주는 겁니다. X 몰농도 곱하기 쓰리 비 밀리리터 하면 몰수가 나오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면 브이, V 약분되고 밀리리터, 밀리리터 약분되고 몰농도, 몰농도 약분되면서 X가 삼분의 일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V가 십이고 X가 삼분의 일이다. 이게 과연 if 원의 결과가 과연 맞는지 다에서 계산을 통해서 살펴보죠. 다 같은 경우는 에이치 투 비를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에 넣은 게 되겠죠. 네, 그래서 X 몰 농도의 에이치 투 비를 V 밀리리터 넣었을 때 과연 모든 이온들의 몰 농도 합이 오분의 삼 몰 농도가 나온다면 if 원이 맞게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 가정이 틀리게 되겠죠. 자, 처음에 존재했던 Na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 양이 이분의 일 브이를 우리가 앞에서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브이, 이분의 일 브이 적어줬고요. 이거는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 십 밀리리터 안에 포함된 값이죠. 그 다음에 H 플러스 비 투 마이너스의 양은 이것과 이것을 곱해줘서 나오게 됐겠죠. X는 삼분의 일이었고 V는 그대로 V를 넣어서 비 투 마이너스의 경우에는 이 분자 하나당 한 개가 나오지만 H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가산이기 때문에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비 투 마이너스는 삼분의 일 브이, 엑스브이가 삼분의 일 브이죠. 그 다음에 H 플러스의 경우는 여기에 두 배, 삼분의 이 브이가 나오죠, 나오겠죠. 그래서 중화 반응을 하게 되면 삼분의 이 브이가 이분의 일 브이보다 당연히 크니까 육분의 일 브이만큼 얘가 남겠죠. 삼분의 이 브이 빼기 이분의 일 브이는 육분의 일 브이다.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다 없어졌고요. Na 플러스와 비 투 마이너스는 구경꾼 이온이므로 용액 속에 그대로 양이 남아있게 되겠죠. 이분의 일 브이 더하기 육분의 일 브이 더하기 삼분의 일 브이는 V가 될 겁니다. 여기 뒤에 생략했던 단위를 다시 살려서 적어줬습니다. 밀리리터 곱하기 몰 농도. 용액의 부피는 십 밀리리터 있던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에 V 밀리리터를 넣은 것이기 때문에 십 더하기 V 밀리리터. 여기서 십에 우리가 V라고 구했었죠. 그래서 이 브이 밀리리터가 될 것이고, 모든 이온의 몰 농도라는 것은 용액의 부피의 모든 이온의 개수를 분수 계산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브이 밀리리터 분의 V 밀리리터 곱하기 몰 농도 하게 되면 이분의 일 몰 농도가 나온다. 그런데 이것은 문제에서 제시된 자료 오분의 삼 몰 농도와 다르기 때문에 if 원이 성립되지 않는다. if 원의 가정은 틀렸다는 겁니다. 이게 아니라면 거꾸로겠죠? if 원이 틀렸으므로 if 투가 맞다는 것은 자명하게 되겠죠. 다에서는 일단 에이치에이를 넣은 것이죠. 다에서 A, small a 값이 오분의 삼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봤던 그 그래프, 그 그래프에서 다시 화면을 돌려야겠네요. 이 그래프를 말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서 총이온수는 계속 같게 되죠. 총이온수는 계속 같은데 첨가한 용액의 부피가 점점 증가하니까 그 혼합 용액의 부피는 증가하게 되고 몰농도가 감소하게 되는, 그러니까 중화점 이전이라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A, small a가 오분의 삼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은 더 몰농도가 줄어들었음을 의미하니까 에이치에이를 V 밀리리터 첨가할 때까지는 중화점 이전임이 자명하다. 즉 용액의 액성이 염기성이다. 엔에이오에이치에 에이치에이를 첨가해 준 것이니까요. 그래서 염기성일 때를 계산해보면 원래 있던 십 밀리리터에 V만큼 첨가했으니까 플러스 V가 용액 전체의 부피가 될 것이고요. 염기성이기 때문에 Na 플러스, 그 다음에 오에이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세 가지 이온이 녹아 있을 것이다.
그런데 염기성일 때는 오에이치 마이너스 수와 A 마이너스 수가 Na 플러스 수와 같기 때문에 Na 플러스의 수 곱하기 이가 되겠고요. 이게 오분의 삼 몰 농도이다 라는 값이 나오게 되죠. 양변에 이분의 일을 곱해주게 되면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앞에서 구했던 십 밀리리터 분의 Na 플러스 수가 이분의 일 몰 농도임을 우리가 알고 있으므로 이것 대 이거는 십분의 삼 대 이분의 일이다. 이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비례식을 세워줄 수 있습니다. 이 비례식을 이쁘게 정리해가지고 사칙연산을 때려주게 되면 V가 삼분의 이십이다 라는 애매한 숫자가 나오게 돼요. 앞에서 봤을 때는 if 원이 V는 십이다 깔끔하게 떨어져서 이게 답인 줄 알았는데 삼분의 이십이라는 애매한 숫자가 답일 때도 있네요. 자, 이렇게 앞서서 설명했던 요 내용, 이 내용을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나에서 에이치 투 비를 쓰리 브이 이십 밀리리터죠. 이걸 첨가 시에 얘는 산성이 되겠죠. 네, 중화점을 지난 시점이니까. 여기에서 산성이기 때문에 용액 속에 존재하는 이온들의 종류는 비 투 마이너스, H 플러스, Na 플러스가 될 거고요. 여기에서 H 플러스의 수와 Na 플러스의 수를 더하면 그냥 비 투 마이너스의 수가 아니라 거기에 이를 곱한 것과 같죠. 비 투 마이너스는 H 플러스의 이분의 일 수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이 곱하기 비 투 마이너스 수로 고-, 고쳐주게 되면 이 전체는 삼 곱하기 비 투 마이너스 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을 V로 나타내주게 되면 이분의 삼 브이가 되겠죠. V는 삼분의 이십이었으니까 이분의 삼 브이 더하기 삼 브이 밀리리터 분의 삼 곱하기 비 투 마이너스의 수는 이분의 일 몰 농도이다. 여기서 비 투 마이너스의 수는 X 몰 농도의 에이치 투 비를 쓰리 비 밀리리터 넣었을 때 양이 되겠죠. 이걸 그대로 들고 와서 여기 대신에 X 몰 농도 곱하기 삼 브이 밀리리터를 넣어주게 되면 밀리리터 밀리리터 약분, 브이브이 약분, 몰농도 몰농도 약분 되면서 X가 사분의 일이다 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if 투가 맞는 게 자명하니까 V는 삼분의 이십이고 X는 사분의 일인 게 맞게 되겠죠. 음. 마지막 Y를 구하기 위해서 사칙연산만 하면 됩니다. 마지막 Y가 있는 곳은 X 몰농도의 에이치에이를 쓰리 비 밀리리터만큼 넣었을 때 이온들 각각의 양을 먼저 구해봅시다. 이거를 구하면 답이 Y가 나오게 되겠죠. Na 플러스의 양, 오에이치 마이너스 양은 처음에 예전에 구했던 것처럼 이게 되겠죠. 적어놓은 게 틀렸다는 것을 인지하고 끊었다가 다시 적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이분의 일 V라고 구했던 거는 if 원에서 구했던 값이고요. if 원 했던 구했던 값이 틀렸기 때문에 바로 넣으면 안 되죠. 여기 구했었던 십 밀리리터 분의 Na 플러스의 수가 이분의 일 몰 농도이다. 여기 십 밀리리터를 V에 관한 식으로 고쳐줘야 되죠.
그래서 V는 삼분의 이십이었죠. 그런데 십이라는 숫자는 이분의 삼 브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십 밀리리터에 이분의 삼 브이를 넣어주게 되면 이분의 삼 브이를 양변에 곱해주면 이 분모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분의 삼 브이가 이분의 일에 곱해지는 꼴이 되므로 사분의 삼 브이가 나올 겁니다. 단위는 밀리리터 곱하기 몰 농도를 생략한 값이고요. 네, 그래서 사분의 삼 브이, 사분의 삼 브이 처음에 양은 이렇게 될 거고요. 넣어준 H 플러스 양이 사분의 삼 브이, A 마이너스도 사분의 삼 브이가 될 겁니다. 여기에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에 쓰리 비가 있으니까 사분의 삼 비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중화반응하게 되면 오에이치 마이너스와 H 플러스 양이 정확하게 같죠? 그러니까 둘 다 없어질 것이고 Na 플러스와 A 마이너스가 사분의 삼 비, 사분의 삼 비 있으니까 모든 이온의 개수는 이분의 삼 브이 밀리리터 곱하기 몰 농도가 될 겁니다. 용액의 부피는 십 플러스 삼 브이니까 십 여기에 이분의 삼 브이를 넣어주게 되면 이분의 삼 브이 더하기 삼 브이는 이분의 구 브이가 되겠죠. 그래서 모든 이온의 몰농도 합은 이분의 삼 브이 밀리리터 곱하기 몰농도를 이분의 구 브이 밀리리터로 나눠주게 된 겁니다. 그래서 브이브이 약분이 되고 밀리리터 밀리리터 약분되면 이분의 구분의 이분의 삼 몰농도가 되겠죠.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 삼분의 일 몰농도가 나오면서 y의 값이 삼분의 일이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뭔 소리야?
자, 그런데 문제 풀이가 너무 장황하고 깁니다. if 원, if 투를 이렇게 설정해가지고 if 원이 틀렸으니까 if 투가 맞다. 이런 식으로 이십 번을 풀게 된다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면서 제한 시간 안에 문제를 풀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더 줄일 수 있는 논리가 뭐냐? 애초에 여기서 사용했던 내용을 쓰는 겁니다. 자, 일 번과 이 번의 경우, 그러니까 엔에이오에이치에 에이치에이를 넣는 경우와 삼 번을 보죠. 엔에이오에이치에 에이치 투 비를 넣는 경우를 보면, 자, 중화점 이전에 총 이온수의 변화가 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엔에이오에이치, 에이치에이, 그러니까 일가 염기와 일가산이 반응하는 경우에는 중화점까지 총 이온수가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걸 볼 수 있지만, 일가 염기에다가 이가산을 넣어주게 되는 경우에는 총 이온수가 중화점까지 감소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들어오는 에이치 투 비에서 이온화된 H 플러스가 비 투 마이너스의 두 배만큼 생기게 되니까 당연히 처음 있던 총 이온수는 점점 중화점까지 감소하는 경향을 보게 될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주고 싶은 것은 이 사 번의 경우인데요. 삼 번은 엔에이오에이치에 에이치 투 비를 넣는 경우고 사 번은 그 반대죠. 에이치 투 비에 엔에이오에이치를 넣는 경우. 이 경우를 살펴보게 되면 총 이온수는 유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것은 어, 여러분이 에이치 투 비가 원래 몇 개 있었을 때 엔에이오에이치를 한 개, 한 개, 한 개씩 넣어보게 되면 총 이온수가 유지되는 이 그래프를 그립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과 사 번 그래프는 같지만 삼 번 그래프는 지금 이렇게 다르게 되겠죠. 요 두 차이를 이용해서 if 원이 틀렸다는 사실을 if 투가 바로 자명하다라는 사실을 알아챌 수 있는데요. 문제를 보게 되면 나와 다에서는 V 밀리리터 넣었을 때 영 밀리리터일 때보다 감소하는 비율이 다릅니다. 나에서는 지금 이분의 일만큼 몰농도가 감소했음을 보여주고요. 다에서는 오분의 이만큼 몰농도가 감소했음을 보여주죠. 총 이온수는 일정한데 비해서 첨가한 용해 부피가 증가하니까 몰농도가 감소하는 것과 총 이온수 자체도 감소를 하고 첨가한 용해 부피가 증가하면서 몰농도가 감소하는 비율에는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삼 번의 경우가 몰농도가 감소하는 비율이 일 번의 경우에서 몰농도가 감소하는 비율보다 당연히 더 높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 기역 동그라미가 에이치 투 비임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오분의 이보다는 이분의 일이 더 크죠. 그래서 바로 if two가 맞다는 것을 우리가 눈치챌 수 있고요. 앞에 if one을 설정해줘가지고 이렇게 if one이 틀렸구나를 증명하는 요 정도까지를 다 생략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계산이 필요가 없게 되면 문제를 푸는데 시간을 아주 많이 단축할 수 있겠죠.